지방행정사무관 박재근, 지방서기관의 임함, 경제산업국장의 보함. 2025년 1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지방시설사무관 최돈목, 지방기술서기관의 임함, 건설도시국장의 보함. 2025년 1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지방행정사무관 장석조, 가평읍장의 보함. 2025년 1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지방행정사무관 장동복, 북면장의 보함. 2025년 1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신규 주하진, 지방행정서기부 15회 임함, 행정복지국 행복돌봄과 근무를 명함. 2025년 1월 1일 가평군수 서태원.
청성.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영전하는 곳이나 승진하는 곳이나 어차피 인사는 본인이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맡은 바 가셔서 잘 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조금 이렇게 그 마음이 조금 이렇게 자기가 원했던 곳이 아닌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 널리 이해해 주시고 거기서 좋은 일 또 국민들과 소통 많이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